저 잠깐만 세수 좀 하고 와도 괜찮을까요? 세수만 잠깐만 하고 올게요. 잠깐만요. 조금만 기다려요. 하나, 둘, 셋, 뿅! 안녕하세요. 이큐입니다. 혹시 저 없는 간 잠깐 무슨 일이 있었나요? 화장실 가가지고 이제 세수하고 오려고 했었는데 변기 딱 앉아가지고 아이, 잠깐 조금만 쉬었다가 가야지 딱 그대로 하다가 왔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전력 얼굴 비비기. <laughs> 전력 비비기.
저는 이큐님이 이렇게 변비가 심했나 생각했어요.
아무리 심해도 20분을 화장실에 있진 않죠. 아무리 <laughs> 심해도. 아니에요. 이응, 이응.